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하나 할 건데요. 영화 리뷰예요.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매표소 직원도 티켓을 확인해 주시다가 네 부모 얼굴이라고 말하다가 우참을 실패한 전설적인 영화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보셨다면 절대 웃음이 나오지 않는 영화입니다. 제목만 엽기적일 뿐입니다. 이 영화는 모든 무속인과 무속 피해 당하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무속행위를 할 분들이 봐야 할 영화입니다. 출연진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천우희는 진실을 사실적시하다가 학교 측에게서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한 그런 사람이에요. 저랑 약간 비슷한 면이 있고요. 문소리는 피해자입니다. 이거는 사기무당에게 당한 가족과도 같아요. 오달수는 살인마 아들을 둔 부모고요. 불량 제작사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고창석도 마찬가지, 김홍파도 마찬가지. 설경구 또한 살인마 아들의 부모고요. 접견 변호사로 나옵니다. 그래서 설경구를 어떻게 대입할 수 있냐면, 내가 변호하는 무당은 양심무당이라며 돈을 있는 대로 받고 피해자들에게 고소하는 양심불량 변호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신일은 살인마 아들의 부모에게 회유당한 비겁자입니다. 그러니까 주작하는 PD 공동체, 월급 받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그 전까지는 무당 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당 사기는 이미 무당으로 인해 자살과 과로사, 그리고 생활과 암투병 환자까지 스트레스로 생긴 마당에 꼭 파헤쳐 가야 할, 대한민국 전 국민을 위해 근절돼야 할 특수범죄입니다. 단순 범죄가 아니에요. 유사 종교에 관한 특별법, 이거는 꼭 제정돼야 할 법령입니다. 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대입을 시켜서 살인교사, 살인미수, 간접살인죄, 무당으로 인해 자살을 했다면 이거는 간접살인에 해당된다고 봐서 그 무당을 그냥 무기징역 때려야 돼요. 특수절도, 특수상해, 특수공갈, 이렇게 특수가스라이팅 죄까지 이렇게 만들어져가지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악한 특수범죄에 속하게 해서 중징계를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사회와 격리시켜야 할 준살인 미수와도 같습니다. 끔찍한 일부 사기 무당의 더러운 악마의 신굿 다단계, 사람을 죽이는 독사와도 같은 혀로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죽이는 살인마의 침샘, 그 무당의 거짓된 허풍에 전 재산을 탕진하여 살려고 찾아간 무당, 생명을 구하려고 찾아간 무당, 무당이 마치 생명의 동아줄인 양, 우물인 양 찾아갔으나 알고 보니 돈을 주고 저주를 사온 것을 알았다면 어찌할 것입니까? 결혼한 여자도 도망간 무당이 무슨 재회부적을 팝니까? 가해자 못된 무당의 위증. 그러니까 진실을 말해도 녹취가 없다고 둘러대요. 큰소리 뻥뻥 치고. 제가 학교에 전화해서 무당의 아들을 자퇴시켰다는 등 헛소문을 퍼뜨리기도 하고, 제가 경기도에서 손님을 구걸하는 박수 무당이라고 음해도 하는 무당들이 많습니다. 모든 제보자들이 구체적으로 그 여자 무당의 악행을 일관되게 다수가 얘기하고 증언해도 허위사실 명예훼손이라며 그 무당은 어떤 폭로자를 고소하기까지 합니다. 물론 그분은 현재 무죄 처분을 받았습니다.
아, 이분은 심지어 변호사가 협박하는 거를 온몸으로 감내도 했어요. 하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 변호사가 저를 좀 팔라고 했대요. 그치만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 변호사한테. 내가 너네들이랑 똑같은 사람이냐? 나는 영특 영석을 팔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경찰 분들도 이거는 사람이 죽어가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아무 때나 사실적시 명예훼손을 법원에 송치하지 말길 바랍니다. 피해자의 문자가 저에게는 허다합니다. 어떤 분은 2년간 어떤 투자 사기꾼 무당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암 진단 위기에 놓여 계시고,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도 하셨습니다. 2년 안에 몇 억을 만들어주고 주택도 담보 넘어가서 빈집들 넘쳐난다고 준다고 했고요. 그러니까 2억 플러스, 2억은 아니다. 몇 억. 몇 억이니까 이게 얼마가 될지는 모르죠. 뭐 10억대는 아니니까 최대 9억 9천까지 가능한 거예요. 여기다가 집까지 주는 거예요. 단돈 몇 천을 투자하면. 이게 이걸 믿은, 어떻게 보면은 믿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만큼 무당이 그렇게 신뢰도가 높다 이겁니다. 이분 잘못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무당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제발 모든 금액을 변제해 주십시오. 아마 반올림하면 제가 확인한 금액만 한 무당에게 투자로 뭐 또 돈 안 갚은 거 뭐 이런 게 합쳐가지고 2억 정도 돼요. 얼마나 더 큰 피해자들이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모은 것만 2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반올림으로. 그래서 이 무당이 모든 돈을 변제한다면 저는 그 무당에게 잘했다고 칭찬을 해줄 거고 직접 만나겠습니다. 직접 만나서 무릎을 꿇고 최고의 양심 무당이라며 칭송하겠습니다. 제발 정신 차리길 바랍니다. 얼른 돈을 갚고 생명을 살립시다. 생명을 제발 살립시다. 그리고 제발 우리나라가 사기꾼을 사기꾼으로 부른다고 모욕죄 처벌하는 일은 없어졌으면 합니다. 사기꾼 도둑놈 보고 사기꾼 도적놈이라고 부른다고 모욕죄라뇨. 사기 당하지 말고 그 무당의 사기 당하지 말라고 그 무당의 악행을 까발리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뇨. 그럼 그 사이에 또 사람이 죽어나가면 이거 누구 탓입니까? 저는 최소한 계란 같은 몸으로 사기 집단의 악행을 막아보려고 시도는 했습니다. 수많은 고소로 더 이상 저도 버티지 못해요. 이제는 경찰관님들이 알아서 좀 잡아주세요. 제가 왜 경찰관님들이 하는 일을 대신해야 합니까? 어떤 사람은 저에게 이런 카톡을 보내옵니다. 그 사람도 왜 사기를 당하냐 이거지. 뻔한 사기일 줄 아는데 뻔히 알면서도 당하는 것은 뭘까? 사기를 당하던 안 당하던 그 사람 팔자 아니냐? 네가 심판자야? 판검사야? 변호사야? 네가 무슨 영웅 호걸이야? 넌 이것에 이미 심취되어 있다. 죄를 가리는 것은 오직 고수하고 변호사, 판검사만이 그 사람 죄를 능할 수가 있다. 아이 뭐 오타가 이렇게 많아. 죄를 지으면 감옥 가는 거겠지. 죄를 안 지으면 감옥 안 가겠지. 근데요, 죄를 지어도 감옥을 안 가는 것이 무서운 현실임을 영화를 보시고 깨달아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화는 흥행해야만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자식이 괴물이 되면 부모는 악마가 된다. 설경구, 천우희, 문소리, 오달수, 고창식 이렇게 나옵니다. 감독은 김지훈입니다. 이거 많이 봐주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제가 편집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좀 제가 뭐 버벅인 것도 있는데 뭐 이렇게 좀 허접한 영화 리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